네, 안녕하세요. 엔더입니다. 제가 오늘은 지금 여기 게임창에 보시면 마이, 마크 스킨 제작소, 그리고 반스볼, 어, 그리고 이거 마크 웹 다운로드한 거, 마크 마스터, 이건 뭐, 비육이, 비육일이, 헝그리 샤크 에브리션, 일단 이건 모두 까는 거, 그리고 또 로블록스, 몰라, 마크 사진 찍는 거랑, 그리고 이 계산 게임 픽셀걸, 클래시 로얄, 롤링스카이, 클래시 오브 클랜, 스틱맨 전샤, 모비즌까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제가 오늘은 새로운 게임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아, 여러분! 그리고 마크는 있잖아요. 마인크래프트는 제가 이제, 이제 원래 인터넷으로 깔려고 했는데 안 깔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마크 영상을 못 올리게 됐다는 거라고 아시면 될 것 같네요. 이거는 게임이 좀 아니다. 그러면 좀비고, 좀비고가 좀 이상한 게임이네. 이것들은 다 뭐야? 음, 아무튼 간에 이건 재미가 없을 것 같고, 이건 뭐지? 어, 이게 피제 스피너 어, 같은 건가? 아무튼 간에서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지? 오버워치인가? 이거 겐지 아니에요? 그 오, 오, 오버워치, 어, 오버워치에서 나오는 그 게, 겐지. 그 막 하는 거. 어, 둘이 반에서 막 애들이 어, 오버워치, 오버워치 되는데, 제가, 저는 뭔 게임인지, 뭔 게임인지 몰라요. 한 번도 안 해봤어. 어, 유튜브로 봐보긴 했는데, 운학님 유튜브로 봐보긴 했는데, 음, 음, 이건 뭐냐? 야, 이거 뭐냐? 이상해, 이거. 클로버, 클로버그판인가? 스토어 나가졌어. 새로운 게임을 찾아야 돼요. 음, 알려, 일단 그러면 여기서는 일단 새로운 게임은 깔 게 없는 것 같고, 여러분이 뭐 재밌는 게임 있으면 요청해 주세요. 그 유튜브로 댓글에 요청해 주시면 제가 그, 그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번에는 댓글에 거의 한 명도 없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서 저는 일단 댓글에서 좀 많은 게임들이 좀 왔으면 좋겠네요. 제가 그, 그 게임들을 다 해보고 좀 괜찮다 하는 게임들을 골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자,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럼 뿅!